사월 이십사일 업데이트에 대해 저와 빠르게 알아보아요. 네티의 테마극장이 종료되어 이벤트 재화를 더 이상 획득할 수 없으니 필요한 만큼 모아주세요. 한 달간의 일 점 오 주년 이벤트가 종료되어 일 점 오 주년 상점, 캡슐 뽑기, 빙고가 종료되며 캡슐 뽑기는 참여 보상을 필요한 만큼 채웠는지, 빙고는 라운드 보상을 모두 획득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벨라와 네티의 픽업과 특별 픽업 사도 모집, 성격 선택 모집이 종료되어 네티 테마극장의 모집 업적이 있으니 필요한 만큼 채워주세요. 성격 선택 모집의 경우 오색 신앙심은 엘시드, 성격 모집 티켓은 사도 모집 티켓으로 일 대일 비율로 변환되니 이 점 유의해서 사용해주세요. 스펙타클 카드 뽑기도 종료되어 림에 낫이 없는 교주님들은 십오 퍼센트로 확률이 높을 때 뽑아주세요. 차원 대충돌이 종료되어 참여만 해도 천엘리프를 받으니 잊지 말고 참여해주세요. 저팸터와 세계수 굴착기지가 종료되어 참여했는지 확인해주세요. 나들이 사복 패키지 판매가 종료되어 업데이트 이후에는 개별 사복으로 각각 구천구백 원에 판매하니 세 개 이상 구매할 교주님들은 이번 패키지를 구매해주세요. 일 점 오 주년 기념 쿠폰과 코믹월드 나들이 쿠폰이 종료되어 잊지 말고 꼭 입력해주세요. 신규 사도 리코타의 테마극장이 개봉되어 총 칠 화 구성의 테마극장이며 보너스 사도는 다음과 같아요. 이벤트 상점은 평소와 같으며 리코타 피규어를 획득할 수 있어요. 신규 사도 리코타와 아야의 픽업이에요. 오십 회 모집 업적도 함께 진행하네요. 리코타는 냉정, 탱커, 물리, 전열이에요. 일반 사도들과 다른 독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리코타의 스킬은 다음과 같아요. 리코타 어사이드가 추가되었어요. 리코타의 사복이 판매되어 구천구백 원이며 어울리게 잘 나왔네요. 아야의 꽃가옷이에요. 이만 구천오백 원 패키지로 판매될 예정이에요. 이번 스펙타클 카드 뽑기는 아멜리아의 에파 클래식이에요. 아멜리아의 애착 아티팩트로 착용 시 강력한 스킬로 변경돼요.
엔피씨 사도인 골디, 크레페, 영춘이, 극장 리뉴아의 꿀밤이 추가되어 다섯 종류의 테마극장에 전용 연출이 새롭게 추가되며 라이카와 벨라의 테마극장을 재개봉관에서 볼 수 있어요. 신규 펫인 뿌띠 크레용 사용이에요. 연구실 최대 단계가 십삼 단계로 확장되어 모험회로 재료들을 미리 모아주세요. 평일 농장이 마녀 왕국에서 요정 왕국으로 변경되어 테마극장 기간 동안 로비에 표시되어 연회장 유아이가 개선되어 리코타는 사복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녀의 테마극장은 어떤 스토리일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